자, 이 문제가 어렵습니다. 보세요. 발상을 잡는 방법만 내가 좀 설명을 할게요. 지금 문제가 P랑 Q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지? 그리고 P랑 Q는 내가 딱 봤을 때 일단 어떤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은 두 놈은 어떤 특정 2차 방정식의 근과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런 느낌은 들어요. 그죠? 풀마 루트가 지금 걸려있기 때문이야. 맞죠? 나머지는 다 같은 숫자고. 그런 느낌이 일단 들었고, 그리고 자, 정말 황당한 식을 두 개를 딱 줘놓고요. 정수 A랑 B를 구하시오 라고 나왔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가 써먹을 건 뭐냐 하면 우리가 2차 방정식도 했죠. 특히 그래서 내가 이걸 설명하는 겁니다. 2차 방정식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 P랑 Q라는 두 놈을 딱 바라보고 방정식의 두 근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으면 난 이걸 먼저 적어봐야 돼요. P 더하기 Q가 얼마니? P 더하기 Q는 1이죠.
네.
맞아요? 그리고 P 곱하기 Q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마일 나오죠? 맞아요?
네.
4분의 마이너스 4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내가 손에 일단 들고 있다. 이게 첫 번째 과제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내가 합이 1이고 지금 곱이 마이너스 1이면 사실은 뭐 이렇게 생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겠죠. 이렇게 생긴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이 지금 PQ인 셈이 되는 건데 내가 이 두 개의 식을 들고 있으면 아주 아주 많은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얘들을 들고 있으면 내가 P-Q도 구할 수가 있고요. P제곱 플러스 Q제곱도 구할 수가 있고요. P제곱 마이너스 Q제곱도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 두 개를 또 곱하면 P제곱 마이너스 Q제곱, P4승.
네,
P4제곱, Q4제곱도 구할 수 있고요. 뭐 온갖 걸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딱 얘 두 놈만 들고 있으면. 맞죠? 너희들 얘들 구하는 건 다 알고 있죠? 곱셈 공식을 다 변형해서 구합니다. 합차 공식 또는 제곱 공식의 변형을 통해서 다 구하죠. 자, 그러면 내가 얘들을 다 구해낼 수 있다는 전제하에 내가 저 두 개의 식을 잘 이용해내야 되는데 포인트는 어디에 있냐면 우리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A랑 B야. 그렇죠? A랑 B가 주인공이면 나는 A랑 B에 관한 식을 딱 두 개만 뽑아내면 게임이 끝난다는 생각을 일단 하면 돼요. 알겠죠? 그럼 A와 B에 관한 식을 뽑아내야 되는데 지금 P랑 Q가 섞여 있죠? 그럼 난 이 두 개의 식을 활용해서 P랑 Q를 제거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죽여버려야겠다. PQ를 죽인다는 얘기는 이 숫자들을 내가 구할 수 있으니까 PQ는 다 숫자로 바꿔버리고 A랑 B만 남아있는 두 개의 식을 구해서 걔를 연립해서 A랑 B를 구하겠다라는 게 전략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사실 발상 자체는 사실 쉽지가 않은데 내가 요 두 개의 식을 지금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잘 보세요. 요 놈의 양변을 P 9승으로 나눌게요. 그러면 식이 A 플러스 P분의 B는 P 9승분의 마이너스 1 이런 식이 등장을 하죠. 됐어요? 식이 좀 개같지?
네.
<laughs> 개같아요? 그리고 나서 요 놈을 또 Q 9승으로 나누면 A 플러스 Q분의 B가 이렇게 걸리고요. 모양은 아주 똑같이 생긴 Q의 9승분의 마이너스 1 요 따위 식이 지금 만들어지게끔 돼 있습니다. 아, 그럼 내가 이 두 개의 식을 들고 뭘 할 거냐 하면 두 개의 식을 통해서 내가 A 또는 B를 죽일 방법이 있어요. 가령 두 개의 식을 내가 PQ 빼봅시다. 두 개의 식을 뺐어요. 빼면 A가 지금 죽죠. 맞아요? 빼면 A가 죽으면서 좌변의 식이 이것 빼기 요놈이 되니까 B로 묶은 다음에 P분의 1 빼기 Q분의 1이라는 식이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우변은 마이너스로 묶은 상태에서 P 9승분의 1 빼기 Q 9승분의 1 이런 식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럼 이 식을 들고 우리가 B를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얘를 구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얘의 꼬라지는 통분하면 PQ분의 P마 Q 이런 식으로 식이 적히죠? 맞아요? 그럼 난 PQ도 알고 P마 Q는 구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놈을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니? P 9승 Q 9승분의 Q 9승 마이너스 P 9승이 나오죠. 그지? 내가 요 값은 구하기가 솔직히 좀 까다롭죠. 그래서 식을 조금 변형을 할게요. 이 식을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다시 9승이 나오면 사실 하기가 힘듭니다. 왜? 우리가 지금 이 4승에 있으면 얘를 P8승이랑 Q8승으로 끌고 가는 건 가능한데 9승은 좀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식을 살짝 변형을 해서 이렇게 하지 말고요. 내가 양변을 P8승으로 나눠봅시다. 이게 식을 다르게 조작하는 방법을 또 보여줄게요. 양변을 P8승 나누면 얘가 AP가 되고요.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에 P8승분의 1이 되고요. 얘는 AP 밑에다 적자.
AQ 플러스 B의 요 놈은 마이너스 Q의 8승분의 1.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맞아요? 이 상태에서 빼야 되네. 이 상태에서 A에서 B를 빼면은 얘가 지금 1번에서 2번식을 빼면 이게 지워지면서 A가 걸리고 P마 Q가 여기 딱 걸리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것 빼기 이거를 또 하면은 마이너스가 묶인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은 식이 나오는데, 비슷한 식이 나오는데 P의 8승 P의 8승 곱하기 Q의 8승에 마이너스를 제거하면 P의 8승 마이너스 Q의 8승 이런 식이 등장을 해요. 통분을 하다 보면. 됐어요? 근데 이거 끝까지 안 풀어줄 건데 그냥 일단 감각만 느끼세요. 답지 보고 너희들이 이해는 해보는데 결국 내가 요 식을 만들어낸 이유가 뭔지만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려고 내가 이 문제를 지금 소개를 하는 건데, 나 얘 구할 수 있죠. 그지? 얘는 알지요? 왜? 얘는 PQ를 그냥 곱한 거를 8승 해놓은 거니까 얘는 그냥 1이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 놈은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구해낼 수가 있어요. 좀 계산이 빡시긴 하지만. 그렇죠? 그 방식으로 내가 얘와 얘를 숫자화 시켜서 구해내면 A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A가 나온다. 알겠어요? A가 만약에 나오고 나면 그 다음에는 요 1번식과 2번식을 두 놈을 더해서 또 하나의 식을 찾으면 또 그 값들을, 거기에 등장하는 놈들을 다 구해낼 수가 있으면서 B를 또 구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알겠어요? 그 계산 과정이 좀 길어서 그런데 사실 이거 끌고 가는 게 되게 길겠잖아. 그죠? 내가 얘를 구하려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가 P 플러스 Q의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4PQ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뭐 얘가 지금 1에서 지금 뭐 얼마를 빼게 됩니까? 플러스 4를 하게 되죠. 그럼 얘가 5가 나오지. 그럼 얘가 얼마예요? 얘가 루트 5가 나오죠. 사실 뭐 계산할 필요도 없지. 그냥 <laughs> 빼면 사실 루트 5가 나오긴 나오죠. 그죠? 그럼 P-Q는 얘는 루트 5다. 이렇게 잡아놓고 이런 거 하나씩 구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구한 놈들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여기서 A를 구하고 뭐 B를 구하고 이런 과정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가능하다는 것만 느끼고요. 답지를 보고 좀 공부를 하세요. 계산을 칠판에다 적기에는 너무 시간이 낭비예요. 알겠죠? 바로 이렇게 해서 넘어갈게요.
이거 안 나올 것 같아.